저희 교회 토밭입니다. 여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야채로 주일 식단을 풍성하게 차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처음 농사 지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만 참고를 해드릴게요. 지금 오이인데요. 이 오이는 이렇게 줄기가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올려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토마토죠. 이 토마토는 순을 쳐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잘 자라고 오래 따먹을 수 있죠. 이 두 가지 사이에 있는 것을 따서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. 그리고 밑에 줄기는 순을 쳐주는 게 좋죠. 그래야지 위에 영양분을 공급해서 실하게 토마토가 열리게 되겠죠. 이 토마토 지금 꽃이 피고 있죠. 오이도 아주 귀엽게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오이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토마토 밑에 이런 줄기는 다시 꺾꽂이로 한 번 더 심으시면 열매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우리가 작물 하나하나를 키우는데도 정성이 들어가야지 또 건강하고 싱싱한 먹거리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겠죠. 지금 적양상치예요. 이 양상치, 그리고 또 이거는 양배추죠. 양배추, 가지도 밑에 솎아주는 것이 튼튼하게 맺을 수 있어요. 상치 너무 잘 자랐죠? 예, 상치로 맛있는 점심을 또 먹게 되겠어요. 이 상치 너무너무 물만 먹고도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이 상치를 보게 됩니다. 여기는 고추인데요. 고추도 밑에 이런 것은 좀 따주시면 위에가 더 실하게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밑둥은 이렇게 잎을 따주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또 삼채죠. 삼채를 먹기 위해서 항상 밑은 이렇게 어느 정도 따주시면 위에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요. 맛있는 먹거리, 건강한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